친구가 없는 사람일수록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마음고생이 심하고 쉽게 병에 걸리고 노화가 빨라지고 일찍 죽는 사람들이 많았다는 놀라운 사실을 아시나요? 인생의 희로애락을 함께 나누는 친구들이 주위에 많고 그 친구들과 보내는 시간이 많을수록 스트레스가 줄고 훨씬 더 건강한 삶을 유지했다는 것입니다. 과연 그렇다면 친구란 나와 어떤 사이를 친구라고 말하고 싶으십니까? 친구란, 진정한 친구란 환경이 좋던 환경이 여의치 않던 늘 내 주위에 함께 있었으면 하는 부담 없는 그런 사람입니다. 친구란 이런저런 문제가 생겼을 때 저절로 마음을 열고 의논하고 싶어지는 그런 사람입니다. 친구란 좋은 소식을 들으면 제일 먼저 그 기분 좋은 일을 알리고 싶은 그런 사람입니다. 친구란 다른 사람에게는 밝히고 싶지 않은 내용이나 일까지도 그에게만은 내 속내를 얘기하고 싶은 그런 사람입니다. 친구란 마음이 아프고 괴롭고 외로울 때 의지하고 싶은 그런 사람입니다. 친구란 이런 저런 일로 인해 지치고 쓰러져 있을 때 곁에서 나를 지켜주고 보호해주고 힘이 되어주는 그런 사람입니다. 친구란 슬플 때 기대어서 맘 놓고 할 얘기 다 하고 마음 놓고 울 수 있는 어깨를 가진 그런 사람입니다. 친구란 내가 울고 있을 때 그의 얼굴에도 나와 같은 눈물이 보이는 그런 사람입니다. 친구란 내가 실수했다 해도 조금도 언짢은 표정 짓지 않는 마음이 언제나 밝은 그런 사람입니다. 친구란 필요에 따라서 언제나 진실된 충고도 해주고 위로도 해주는 그런 사람입니다. 친구란 내가 짊어진 무거운 짐을 나누어 함께 짊어지자며 조금이라도 가볍게 내 짐을 들어주는 사람입니다. 친구란 남에게 말하지 못할 비밀 하나까지도 허심탄회하게 털어놓고 속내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진정한 친구란 어떤 관계이며 어떤 사이라야 하는지 밤이 새도록 이야기해도 못다 할 것입니다. 이런 친구 한 사람이라도 옆에 있다면 참으로 멋지고 훌륭한 인생을 살고 계신 겁니다.